올리고 해야지.
당연하지.
어떤 거? <laughs> 여기서 자, 여러분들도 회를 한번 보시죠. 나 얼른 들어가. 정리하느니라 정신없겠다. 오늘 친구 윤신이가 오는 날인데 대한항공이 한 45분 정도 빨리 도착해가지고 열심히 부랴부랴 가고 있어요. 벌써 짐을 다 찾았다길래. 아니, 어쩔 때는 입국 심사가 되게 오래 걸리고 어쩔 때는 빨리 걸리는데 머리도 못 말리고 나왔어요. 첫날만 시간이 좀 내서 윤신이하고 같이 놀고 같이 밥 먹고 이렇게 오늘 하루를 잘 놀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단 렉스를 도착해서 상봉을 한 이후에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irport에 4분이 남았어요. 자, 이제 전화 한번 해볼까?
어디쯤에 나와?
우리 지금 공항을 도착했는데 그쪽으로 남편하고 나와 있어. 어딘지 알겠어. <laughs> 좀 더 씻고 더 이쁘게 찍어줄게, 윤신아.
네, 지금 아주 몰골이 말이야.
<laughs> 괜찮아. 미국 오니까 어때? 아직 싱숭생숭하지?
네, 야자수 보이네요.
<laughs> 많이 들었니? <laughs> 야자수 보이고.
영어 많이 들었어요. 입국 심사할 때 조용히 있었어.
그치. 이든아, 윤신이 뭐 품에 잘 안겨있네? 폼 나름 괜찮은데?
그거 나 이든이랑 사진 찍어줘.
아직 메뉴는 다 안 나왔지만. 이든아, 그만 빨아주겠어?
이 면이 우리나라랑 달라.
어떤 거?
면이
면이? 면이 다르나?
얇아.
더 얇아? 맛있지? 먹을만하지?
근데 있잖아, 내가 양이 적어서 내 남편을 밥 해주는데 너무 조금씩 퍼져가지고 엄청 서러워. <laughs> 내 기술으로 너무 해줘가지고.
남편 졸로 다이어트 되겠는데?
살 빠졌어.
아, 진짜?
결혼하면 보통 찌잖아.
<laughs>
그래서 근데 빠졌어.
지금 한 30분 걸리니까 좀 피곤하면 자도 돼.
그럴 거야?
뉴포트. 오늘 날이 좋구먼. 네, 씻고 나왔고요. 야, 이게 진짜 전형적인 캘리포니아 날씨다.
이게 LA야.
<laughs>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유튜브 보면 또 생각이 새록새록 날 거야.
업로드하면 알려줘.
알았어.
바람은 차가워.
바람 찬데 햇볕에 있으면 그래서 저녁에 춥다는 거야, 윤신아.
우와. 아, 낮에도
이런 바람은 계속 부는데 햇볕이 없으니까 추워, 추워.
추웠다가 뜨거웠다가.
그래서 감기 걸리기 좋아. 너 진짜 조심해라, 이번 미국 여행 때. 일교차도 심하고.
와, 근데 빛이 누워서. 자다가 깨니까 두 분 엄청 대화를 즐겁게 하고 있는데 나 이거 못 듣고 잤네?
<laughs>
이러고. 아, 이 정도 바람에 익숙하면 또 안 추울 수도 있구나.
그치. 나 뒷모습도 찍어줬어. <laughs> 여기 왔으니까 유명한 거 먹어봐야지.
저 꿀인데.
아, 라구나 진짜 오랜만이다.
좋아, 오니까?
오랜만에 오니까 좋아. 연애할 때 와봐가지고, 아, 진짜 간만에 아기 없이 이렇게 오니까 약간 연애하는 느낌 났어, 아까.
예술이다.
사진 스파 괜찮은 곳 있으면 말해. 내가 바로 찍어줄게. 남편분을 찍을 땐 뒷모습을 찍어야 되겠다. 모자이크를 안 해도 되니까.
여기 발리볼 하는 데 있네.
응. 해보고 싶어? <laughs>
우리도 오랜만에 걷는다, 근데.
맞아. 오랜만에 약간 이든이 없이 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데이트
맛있는 젤라또 집을 가고 있습니다. 거리 느낌이 진짜 이쁘다. 그때 왔었을 때랑 또 느낌이 달라. 아, 여기였다. 여기 안에. 맞아, 맞아. 윤수야, 옆으로 꺾어. 여기로.
여기 예쁘다. 왜 이렇게 예뻐요?
사람 많다.
줄순 먹거든요.
아, 그래? 줄 쓴 거야? <gasps>
엄청 유명해요?
엄청 유명해요.
레귤러도 네 기준에는 양 많을 수도 있어.
초콜릿 헤즐넛 베이지.
줄이 진짜 기네. 맛이 진짜 많다. 우리 것도 했어? 우리 것도 했냐고? 아이, 왜?
아니, 그래도 너무 우리 하루 종일 다 얻어먹기가
아, 오빠 여기가 다 계산해버렸대. 아, thank you.
귀여워.
이건 동영상인데?
아.
<laughs> 처음에 오고, 와, 이런 데도 있어? 하고 나 놀랬다. 맛있는 냄새 난다. 여기는 좀 바베큐 할 수 있어. 여기서 해 지는 거 좀 보고. 여기는 길이, 윤신아, 그냥 한 군데거든? 그냥 어차피 출입구가 다 여기고 해서, 자유롭게 이제 돌아다니면 돼.
아예 자유롭게 돌아다녀.
여기는 베이비 샤워 같은.
베이비
오늘 햇볕 장난 아니시고요. Birthday.
원피스.
곧 해가 질 것 같은데요. 눈뽕 당하겠어요. 자, 여러분들도 해를 한번 보시죠.
눈뽕.
Yes. Boiling Crab으로 이동하시죠. Waitlist를 걸어놓고 마트를 go go!
저 타고 올라갈까, 우리도?
네, 카트 탑니다.
지연
만 나와야 돼. 오늘 저녁은 Boiling Crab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Waiting이 지금
1시간.
1시간 15분에서 1시간 반 정도.
홀리크랩이다.
<laughs> 맛있게 먹자.
Can you start with the sweet potato fries?
Sweet potato fries, any ketchup with that?
Yes, please.
케찹이 와야 돼, 케찹. 잘 섞어주세요. <laughs> 옷에 묻을 수도 있어서 잘 까가지고.
하나씩 이제 꺼내서 먹으면 돼.
오, sweet. 남편이 이거 줬어요.
윤신, 테리 투어 어땠어요?
아, 완벽했습니다. 아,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진짜.
<laughs> 아, 만족했어요?
네.
네, 그럼 됐습니다. <laughs>
와.
우리 윤신이 이제 마지막이야.
오늘 테리투 너무 짱. 건양이 잘 살아.
잘 놀아.
진짜.
어.
아.
<laughs> 잘 놀아.
다음에 서울 오면은 자주 와보시겠습니다.
아, 그럼요, 암요.
저 눈물이 그렁그렁이야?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진 않고.
아유, 일로 와.
헤어지는 건 아니니까.
이든이 잘 키우고 다음에 보자고.
알겠어. 피곤하겠다. 얼른 들어가.
얼른 가.
정리하는 일이라 정신없겠다. 예, 들어가세요. 네.
안녕.
네.
울지 마.
아, 아니, 아니, 안 울어, 안 울어. 빠빠이. 들어가.